최고부부 백국 도전에서 백국 달성을 했습니다. 어느 나라를 가서 백국을 달성했냐고요? 네, 동유럽에 숨겨진 보석 슬로바키아를 갔습니다. 바로 폴란드 옆에 있는 슬로바키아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체코, 폴란드 그리고 우크라이나 사이에 자리한 작은 내륙 국가입니다. 면적은 한반도의 사분의 일이고요. 인구는 오백칠십만 명 작은 나라지만 오랜 역사와 매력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 크라코프에서 슬로바키아 가는 기차역을 가는데요. 우리 그 숙소 에어비앤비에서 십 분 정도 이 공원을 거쳐서 도보로 십 분 걸어갔더니 바로 기차역이 나왔습니다. 예, 우리 다섯 살, 여섯 살 손주도 지 캐리어를 가지고 끙끙 끙끙 대면서 우리 모두는 병아리 떼 쫑쫑쫑 예, 발을 맞춰가면서 앞에 뒤에 서면서 서로 누가 더 무겁게 들었는지 예, 힘들다고
자, 저쪽으로 내려가. 저쪽. 찬이야, 저쪽으로 내려가. 어. 어, 조심히 내려가. 아, 힘들어? 찬이? 아유, 힘들다.
<laughs> 네, 어깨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다고
어, 어디 갔어, 지금? 아니야? 응? 아, 기차 타는 역.
그래도 뛰어봅니다. 아이들의 특징인 것 같았습니다.
어, 조심해. 사람들 조심해.
자, 기차역으로 왔는데요.
신났어. 찬이는 지금 신났어.
아직도 계속해서 이어져서 먼저 오는 사람, 나중 오는 사람 이제 한데 모아서
으, 음악이 있어야 춤을 추는데, 우리 찬이. 빨리 가세요.
기차역 스테이션에서 우리가 가야 하는 브라티슬라바는 어느 곳에서 기차를 타야 할까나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가는데, 원래 이 슬로바키아는 체코와 함께 체코슬로바키아라는 이름으로 불렸지만 천구백구십삼 년 일월 일일 서로 큰 갈등 없이 평화롭게 갈라섰습니다.
아니. 어. 이쪽으로 가면 돼. 이쪽 걸어가지. 가, 가. 이쪽으로 가라고. 찬이라. 이쪽으로.
그리하여 이 사건은 세계 역사 속에서도 드물게 벨벳 이혼이라고 불렸는데요.
삼 번으로 가야 돼, 삼 번으로.
평화롭게 독립한 나라의 상징으로 지금까지 회자되고 있습니다. 국민의 약 구십 퍼센트가 슬로바키아인이고 공용어는 슬로바키아어, 종교는 로마 카톨릭교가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시은, 안, 이쪽으로. 안 무거워?
소박하고 차분한 국민성이 도시 풍경에도 그대로 배어있는 모습을 보고 있고요.
아, 그래? 자.
예. 이제 거의 시간은 다 되어가서 우리가 타고 가야 할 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찬이 뭐 하러 왔어요? 어? 고찬이 지금 여기 뭐 하러 왔어요? 어?
기차 타러 왔어요.
기차 타러 왔어?
네.
어, 누구랑 타러 왔어요?
가족들이랑요.
할머니랑 또, 할아버지랑 또, 엄마랑
할아버지, 엄마, 아빠,
아빠 또, 고모 또, 고모부 또, 시인 누나 몇, 모두 몇 명이에요?
이모부, 윤나, 여덟 명이요.
여덟 명이 왔어요. 왜 왔어요?
기차가, 기차가 드디어 플랫폼에 도착을 해서 우리는 그 무거운 짐을 하나하나 끌어서 기차로 올라갔는데, 아, 이 국제열차가 정말 비좁고, 또 우리는 한국에서 삼, 사 개월 전에 이미 티켓팅을 해서 우리가 앉아야 할 좌석에 앉았는데 이 자리가 아니라고 다시 옮기라고 합니다. 기차는 금방 출발해야 하는데 이 무거운 짐을 우리나라처럼 캐리어를 밀고 가는 게 아니라 다시 다 끌어내서 지상에서 다시 우리가 타야 하는 기차칸으로 이동을 하는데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차 타기 전에 이렇게 하루 전날 샀던 과일과 점심 식사를 이제 해서 잠시 먹어보기 전에 <laughs> 일은 너무 큰 쇼킹한 일이 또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환하게 웃고 있지만, 예, 기차에서 다시 내려서 이 무거운 짐들을 하나하나 다 끌어서 다시 기차로 밀어놓고, 직원들도 모릅니다. 다시 바뀌어지면은 좀 있다가 오면은 직원이 이렇게 가라가면은 그 말 듣고 가면은 다시 옮겨야 하고, 또 다른 유럽의 아니 그 폴란드나 슬로바키아 현지인들이 빨리 일어나세요. 우리 자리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기차는 체코, 허, 아, 헝가리와 우리가 가야 하는 슬로바키아 쪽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이렇게 기차가 사람들이 이 레일 칸을, 예, 이렇게 수동으로 이어서 다시 여기서 분리를 하는 작업을 하면서 해야 하는 곳이 바로 국제열차인데, 어머나, 이렇게 정말 쇼킹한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손주 녀석은 아빠가 이, 이거를 촬영하기 위해서, 어, 잠시 머뭇거리고 안 오니까 <laughs> 울며 불며 아빠 안 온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나를 찍지 마 하고 울고 징징 울어댑니다. 아, 대단한 쇼킹한 사건들이 가는 곳곳마다 이번에는 이렇게, 예, 우리들의 마음을 순간마다 깜짝깜짝 놀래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슬리, 슬로바키아에 도착을 했는데 어쩌면 좋아요. 또 엘리베이터 고장으로 이 무거운 짐을 저 수동으로 예, 하나씩 하나씩 계단으로 끌고 내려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구 하나도 불만불평한 사람이 없습니다. 서로 도와주고 끌고 낑낑거리면서 가지고 내려가는데, 예, 이제 단합에 극치를 달리고 있는 우리 가족이 백국 도전에서 백국 달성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수고와 고통스러움을 예, 누구 하나 말없이 다 감당해내면서 드디어 슬로바키아 수도 브라티슬라바에 도착을 합니다. 내려와서 이제 올라가는 계단이 <laughs> 있습니다. 일 점 오 배 속도로 돌리니까 더 힘겹고 무겁게, 네, 손녀딸이 낑낑거리고, 예, 손주 녀석도 지 키보다 더 큰 캐리어를 끌고 한 사람은 두 개씩을 가지고, 네, 비닐마저 찢어지고 전쟁은 육이오 때 전쟁은 전쟁도 아닙니다.
저희 가방. 다 가방에 올려가지고 가, 요거. 가방에 올려가지고 가야지, 이렇게. 자.
우리 여덟 명의 예, 가족이 백국 도전에서 백국 성공 달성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고생과 예, 짧은
백국 하기 엄청 어렵네. 어? 이렇게 엘리베이터도 없어가지고 이거 뭐야? 백국 하는데 그냥 마지막에 엄청 힘들어요.
이 순간 속에서 우리들의
백국 하는데. 우리 최시은 너무 잘해요.
힘든 과정 과정들이 너무나도 리얼하게 비춰졌지만 이제
우와, 여기 어디야? 최시은? 어. 나라 이름은 뭐고?
그 계단을 다 올라가서 여기에서는 우리 백국 도전이 아니라 이제는 백국 달성, 백국 성공.
어, 슬로바키아. 드디어 슬로바키아 왔습니다. 아,
아, 이제는 우리 한번 다 같이 찍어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어디서 사진을 찍어볼까 생각하고 있는 중에 자, 이제 모여서 바로 예, 자리를 잡았는데 딸이 갑자기 예, 클로스백에서 플랑카드를 냅니다.
오늘은 힘든 일이 너무 많네요.
아니, 칠 승 그거는 이제 그만하지 왜 또 낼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예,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가세요. 우와, 우리 찬이.
아, 손주 녀석은 신났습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최고부부 백국 성공, 백국 달성을 했다고요.
<laughs> 음악, 음악 좀 넣어주면 좋겠어. 우리 찬이가 신났어요.
예, 룰룰랄라. 기분 좋은 신나 신나 하면서 브라티슬라바의 <laughs> 수도 예, 기차역 앞 광장에서 이렇게 돌고 돌고 도는 네, 환영의 뜻이 있는 것 같은 마음으로 기분 좋게 뛰어봅니다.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고찬이 여기 어디야? 고찬이 어디야, 여기가?
그런데 아, 이제 우리 아이들과 함께 계속해서 우리 둘이 남편과 저는 빼고 예, 예, 딸내 가정과 네, 아들네 가족이 거의 며칠에 한 번씩 브리핑을 하면서 최고부부 슬로바키아에서 세계여행 백국 도전 달성이라는 프랑카드를 예, 해서 이렇게 우리 사이가 아, 꼭 프랑카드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모두의 의견이 일치돼서 좋은 의견이라고 해서 이렇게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최고부부 백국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아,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폴란드에 이어서 국제 열차를 타고 여기는 슬로바키아의 수도 브라티슬라바에 왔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예, 어, 이렇게 우리 가족의 모든 아이디어, 머리를 짜낸 이러한 속에서 이 기쁨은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예, 그 고통과 그 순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보 가세요.
어려웠던 힘든 부분이 시작 날아가고 이제 우버 택시를 불러서 택시를 다시 두 팀으로 나누어 짐을 싣고 우리의 호텔로 고고싱입니다.
음.
브라티슬라바는 슬로바키아의 수도이면서 우리가 걷는 도시는 인구는 약 사십오만 명으로 크지 않지만 다뉴브강을 따라 형성된 도시답게 강변 풍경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역사적으로 오스트리아와 헝가리의 문화가 만나는 접경지였기 때문에 중세의 성곽과 현대 건축물이 조화를 이루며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구시가지 언덕에 오르면 도시 전체가 한눈에 바라보기도 하는데요.
저게 무슨 성이다? 알아요. 저 앞에 있는 성이. 저, 저기 간대, 네.
우리 숙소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시은아, 저 성 어때? 저 앞에 있는 성 간대, 네. 앞에 저, 저, 저 성. 저 앞에 위에 있는 거. 옆에 있어요, 옆에. 네.
현대와 중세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모습이 이곳 브라티슬라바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이 강이 다뉴브강과 연결되어 있대.
또한 굽이치는 다뉴브강 그리고 도시를 가로지르는 상징적인 예, 다리가 바로 이 유에프오 다리를 스쳐 지나갔고요.
헝가리.
중세시대의 향기 가득한 올드타운 쪽으로 지금 와서 드디어 우리가 묵어야 할 예, 숙소가 되는데요. 예, 호텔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반겨주는 호텔 로비의 모습 속에서 아, 우리 손녀딸이 또 이렇게 보고 웰컴 티를 한 잔씩 한 잔씩 예, 먹어보면서 잠시 한숨을 돌리고 이제 우리의 룸으로 들어왔습니다.
그토록 동유럽과 발칸을 여행하면서 모든 나라들은 다 스쳐 지나갔는데 슬로바키아만 들리지 못해서
여러분 응원해주시고 함께 도와주시고 들어주셔서 저희 최고부부 백국 도전 성공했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꼭 슬로바키아를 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우리 가족 온 가족과 함께 와서 백국을 투어할 수 있는 이 감개무량한 이 기쁨을 동영상 앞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바로 짐을 풀기도 전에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 브라티슬라바의 여행의 백미는 단연 구시가지 광장이죠. 가는 곳곳마다 파스텔 톤으로 칠해진 옛 건물과 오래된 시청사가 있고요. 그리고 분수와 동상이 어우러진 이 광장은 마치 작은 동화 속 마을에 들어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기도 하고요. 예, 이렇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비눗방울 놀이에 또 흠뻑 그 재미에 빠져봅니다. 와웅! <laughs> 어른도 신나고 아이도 신나고 만지면 톡 바로 터지는 비눗방울 놀이와 함께 시원스럽게 뿜어져 올리는 분수가 있는 곳에서 시민들의 만남의 장소이기도 하고요. 여행자들의 사진 명소로도 사랑받는 곳입니다. 지금은 이제 배가 고파서 어, 슬로바키아에서는 어, 스페인 전통 음식으로 미리 예약해둔 저녁 만찬을 즐기기 위해서 들어왔는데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함께 어, 문어구이와 또 여러 가지 메뉴 세트들을 준비해서 치즈와 또 요거트 소스로 준비해서 건강식에 있는 맛으로 먹기 시작하는데 이, 어, 와인은 이 자체적으로 음식점에서 농장에서 수제로 만든 와인이라고 해서 굉장히 가격이 비싸서 얼마 줬냐고 물어봐도 아이들은 가르쳐주지 않더라고요. 음. 아기자기한 골목길을 걸으면서 예쁜 카페와 레스토랑에서 휴식을 취하고 다양한 기념품 가게에서 쇼핑을 즐겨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슬로바키아에서 가장 가보고 싶고 인기 있는 동상이 바로 추밀 동상인데 일명 맨홀 아저씨입니다. 이제 가까이 가서 찾아봤는데 이 근처 어딘가에 있을 듯한 맨홀 아저씨를 두리번 두리번 찾아봅니다. 지금 광장은 보여지는 구시가지에 있는 이 광장은 여행자들의 예, 어, 광장 가운데 자리한 폰타나 분수는 시민들의 만남의 장소였고요. 여행자들에게 사진 명소로 사랑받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걷고 찾고 하는 중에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아, 맨홀 뚜껑을 열고 나오는 맨홀 아저씨 추밀 브라티슬라바에서 구시가지에 있는 청동 조각상, 맨홀에서 나온 남자, 엿보는 사람 등의 별명을 가지고 있는 이곳에서 너도 나도 다 우리 모두는 사진 한 컷씩 찍어봅니다.
나, 나오세요. 다른 사람 찍어야 되니까 나와.
그리고 만져보고 얼마나 만졌길래 저렇게 반질반질 합니다.
나 하나 찍어줘.
사람들은 저절로 웃음이 나오고
응.
또 전 세계 어디를 가든지 이거를 만져야만이 행운이 온다 하는 믿거나 말거나 하는 속설 속에서 다 너도 나도 만져봤기에 저렇게 윤이 나도록 반짝거리는 모습을 보았고요. 이 브라티슬라바는 오스트리아 빈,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도 기차나 버스로 단 한두 시간이면 도착합니다. 저희는 크라코프에서 슬로바키아까지 다섯 시간 반에서 여섯 시간 정도 걸렸던 것으로 되고요. 여기는 지금 슈네 나치 동상 앞으로 왔는데요. 이 광장에서는 이 슈네 나치가 꽃을 나눠주는 인사로 자기의 이미지를 확 변신시켰던 바로 친절한 아저씨라는 이름처럼 환하게 웃으며 모자를 벗어 인사하는 그의 모습은 여행객들에게 따뜻한 인상을 남겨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오늘 저녁은 마지막 자야함으로 어, 며느리가 말합니다. 우리 방으로 오늘은 모여요 해서 어, 또 뭐가 있나? 예, 이벤트의 여왕인 우리 며느리에 뭐가 또 있나 행여나 했지만 또 그래도 잊어버리고 그냥 갔는데 시간 약속을 해서 빨리 안 오니까 똑똑 아들이 빨리 오라고 성화를 부립니다. 예, 가보았더니요. 오예, 한국에서 준비해온 풍선과 이 프랑카드를 해서 머리 헤어밴드.
감사 감사.
세계 여행 백국 달성.
아이고, 우리 우리 손 우리 손녀딸, 우리 손주, 우리 딸, 우리 사이, 아들 며느리 고마워.
예, 세계여행 백국 달성 그리고 다시 라는 프랑카드 앞에서 우리는 너무 행복해였습니다. 슬로바키아는 화려하게 빛나는 유명 관광지는 아닐지 모르지만 어, 소박하고 따뜻한 풍경이 있는 곳, 그리고 조용히 마음을 감싸는 사람들의 미소가 있는 나라. 여러분, 슬로바키아에서의 첫 번째 시간 어떠셨나요? 오늘의 여정 가운데 네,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던 부분 또 이렇게 짠하고 언제 그랬냐고 크게 함박 웃음을 터뜨리며 웃어보는 최고부부 백국 달성. 여러분, 언젠가 동유럽의 숨은 보석 슬로바키아 브라티슬라바에서 잠잠한 감동을 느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